나에게 남은 건 이제 나에게 남은 게 맞나? 나에게 남은 건 아니지. 그냥 남은 건 윈터뿐이야. <laughs> 윈터가 좀 시청자가 좀 아이돌 보면 무슨 생각 드냐고요? 솔직하게 얘기할까요? 아 씨발 얼마 벌까? <laughs> 야 저렇게 한 오 년 칠 년 빡세게 갖고 얼마 벌까? 뭐야? 그룹 해체하고 빌딩을 샀어? 야 얼마를 번 거야? <laughs> 저기 대출이 얼마나 껴있을까? <laughs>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드는데 요즘은? 형은 유일하게 욕할 수 있는 아이돌 있냐고? 전에 얘기하지 않았니? 승리라고? <laughs> 그 사람 말고는 없어 나는. 야 근데 요즘 애들 모르더라. 승씨 몰라 요즘 애들. 틱톡에 그 영상을 올렸거든? 그 승씨 관련한 틱톡 영상을 올렸는데 누구예요? 왜냐면 내가 고소당할까봐 내가 이제 승B로 처리했거든 내가. <laughs> 왠지 잃을 거 없는 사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고소를. <laughs> 다른 아이돌은 고소 안 할 것 같은데 이제 그 사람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승B로 이제 해갖고서는 영상 올렸는데 재민이들 모르더라고. 승B가 누구예요? 승희 얘기하는 거예요? 오마이걸. 어우 아니에요 아니에요. <laughs> 승 들어가는 아이돌 다 나오더라고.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걸 모른다고? 아니 지드래곤 얘기도 했는데 승B를 몰라? 와 세대가 바뀌긴 했구나 싶더라. 이제 한 이 년만 있어봐. 이 년도 아니 일 년만 있어봐. 벌써 그럴 수 있어. 원빈하면 떠오르는 얼굴이 달라진 시대가 온다니까 이제. 벌써 애들은 그럴 수도 있어 지금. 원빈하면은 우리 어린 친구들은 라이즈의 원빈이 떠오를 수도 있답니다. 예. 봐봐 바로 라이즈 이러잖아. 나 아직까지 원빈하면은 이거 떠오르는데.
나 어제 동성로 갔다가 원빈 생카란 말에 배우 원빈인 줄 알았는데 라이즈 원빈이더라.
그래 늙었다니까 이제. 아 근데 이게 진짜 지금 과도기라고 느끼는 게 뭐냐면은 원빈 하면은 또 이제 배우 원빈님, 라이즈 원빈님이 또 갈리고요. 라이즈 하면은 롤에 또 라이즈란 챔피언이 있거든요. 페이커님의 주 챔피언이었어. 유명해. 그래서 <laughs> 최근에 이제 그 영상에 라이즈를 언급한 영상이 있어요. 그 라이즈님들 사진 넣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했거든 편집자님한테. 근데 편집자님들 카톡이 온 거야. 롤 라이즈인가요? 아니면 아이돌 라이즈인가요? <laughs> 과도기랑 과도기구나. 지금 세대가 바뀌고 있구나. 뭐 재밌는 얘기 있나요 요즘? 뭐 최근 이슈 이런 거 있어요? 카리나 열애설? 아... <laughs> 자, 한낱 유튜브 광세 딸인 제가 뭘 하겠습니까? 잘생긴 배우분이랑 대한민국 일 등 여자 아이돌이 연애를 한다는데 제가 감히 무슨 말을 하겠어요?
할 얘기가
제가 감히 광대 새끼가. 다만 응원은 못하겠네요. <laughs> 그냥 뭐 사귀면 사귀는 거고 반대도 못해! 하지만 응원도 못해 나는. 나에게 남은 건 이제 나에게 남은 게 맞나? 나에게 남은 건 아니지. 그냥 남은 건 윈터뿐이야. <laughs> 윈터만 터지면 어떡하냐고? 윈터마저 뺏겨. 근데 그거 뺏겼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? 난 한 번도 아이유 카리나 윈터를 가진 적이 없는데. <laughs> 우리가 언제 아이유 카리나 윈터를 가진 적이 있나요? 우린 뺏긴 게 아니에요. 우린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본 거죠 그냥.
님은 저희 있잖아요 흐흐.
야 아이유 카리나 남늘법 let's go. <laughs> 진짜 뒤질래? 윈터가 좀 시청자가 좀 시청자가 좋죠. 예. <laughs> 왜 눈치를 보냐고요? 너무 당연한 걸 물어보니까 아이 씨야 솔직히 까놓고 해고 말 한번 섞어본 적이 없는데 윈터는. 그런데 반응이 느리냐고요? 잠깐 그 윈터 만나는 상상 좀 해봤어요. 할 수 있잖아! 너네 다 해봤잖아 씨발! 어. <laughs> 어디까지 했냐고요? 몰래 이제 비밀 연애를 하다가 에스엠 이사님이 직접 찾아오셔가지고서는 이 돈 받고 떨어져! <laughs> 차 까지 상상했습니다. 그만해! 어제 카리나님 연애설에 대한 이제 뭐 저의 반응, 그거에 대한 이야기, 단순 그냥 나의 심정 얘기했잖아요. 유튜브 써도 욕 안 먹겠지 그거? 내가 뭐 항상 유튜브에 소신발언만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. 저는 카리나님의 뭐 연애가 옳다 그르다를 제가 감히 판단할 전 그게 없어요. 왜냐면은 저는 카리나님에 비하면 벌레 땅콩 벌어지기 때문에 <laughs> 절대 잘했다 못했다 따지는 거 아니고요. 팬들도 잘했다 못했다 따지는 거 아닙니다. 아, 그럴 거면 나도 고백할걸. 저 미친 새끼 저거. <laughs> 소크라테스 맞나? 오늘도 일 승 챙겨갑니다. 너 자신을 알라. <laughs> 소크라테스 맞죠? 아리스토텔레스야? 누구야? 딱 얘기해. 소크라테스, 아리스토텔레스야. 아, 아리스토텔레스야? 편집하면 돼. 아리스토텔레스 일 승! 정립! <laughs> 이러면 편집자님 알아서 만져주실 거야 이제. 소크라테스야? 소크라테스 일 승! 정립! <laughs> 아, 뭐가 맞는 거야 이 새끼들아. <laughs> 편의점에서 헷갈려 이러면은. 근데 이 아이돌과 팬 그리고 이 연애에 대한 문제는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. 왜냐면은 솔직히 이제 나도 돌판 문화라 그래야 되죠? 요거를 이제 조금 가까워지기 전에는 이해를 못했지만은 사실 여러분들 아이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고 나도 내 주변에 좀 있다 보니 얘기를 듣다 보면은 왜 서운한지도 대충은 알 것 같고, 그리고 또 아이돌 분들의 마음은 솔직히 이해는 돼. 젊잖아. <laughs> 근데 이제 서로 이해가 되는 와중에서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조금씩 있는 거지. 그래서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. 춘다. 내가 안 그래도 글을 하나 봐갖고 캡처를 해놨거든요. 나는 그 이제 아이돌을 그렇게 깊게 좋아해 본 적이 없으니까 너네한테 한번 물어보는 거야. 나는 아이돌들이 연애하면은 이제 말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이제 약간 나같이 덕질을 안 하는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. 아, 아 너무 슬프다. 근데 어떡해. 젊고 인기 많고 혈기왕성한데 연애할 수 있지 라고들 얘기하잖아요. 근데 약간 팬들은 이런 루트로 떠난다면서요. 근데 첫 번째가 이제 뭔가 유사연애하는 팬들이 있어. 그러면은 이제 어, 어떡해, 아니 날 보고 웃어줬잖아. <laughs> 어떻게 그래서 내가 얼마나 썼는데. 탈덕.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. 아, 이것도 이해가 돼. 두 번째 부류는 이제 뭐냐, 아니 지금 한참 잘 나갈 때인데 지금 연애를 한다고? 아니 말이 돼? 야, 앞으로 어떡하려고? 앨범도 내고 콘서트하고 앞으로 승승장구할 일만 남았는데 한참 치고 올라갈 지금 더 열심히 해. 지금 연애를 걸려고 이사를 낸다고? 탈덕. 이게 이 번까지는 이해가 되거든요. 삼 번부터는 이제 뭐냐, 이제 그 일 번, 이 번 애들 떨어져갖고 성적이 안 나오겠네. 아, 난 성적 안 나오면 싫은데 다른 팀으로 옮겨가야지. 이런 사람들 진짜 있어요. 아, 뭔지 알겠 드문다고? 뭐 약간 우리는 유사연애 감정으로 좋아했던 사람들만 떠나는 거라 생각했는데 이런 좀 다양한 방면으로 떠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전에도 얘기했지만은 뭐 전 아이돌이 연애하는 게 잘못이다, 할 수 있다, 뭐 제 의견은 없습니다. 근데 얘 양쪽 의견이 이렇다, 뭐 할 수 있지는 뭐 그냥 젊으니까 할 수 있다는데 할 수 없다는 이렇게 다양한 의견들이 있다. 음.